감사는 시작의 숨입니다. 아침의 첫 생각을 감사로 채웁니다. 작은 호흡에도 고마움을 느낍니다. 마음의 온도가 한층 따뜻해집니다. 따뜻함은 기회를 부릅니다. 기회는 고요한 마음을 좋아합니다. 고요는 감사의 자녀입니다. 감사는 부족의 렌즈를 벗깁니다. 있는 것들이 또렷이 보입니다. 보이는 순간 가치가 커집니다. 가치는 대접을 바꿉니다. 대접은 수입을 흔들어 깨웁니다. 수입은 머무를 집을 원합니다. 그 집은 감사로 지어집니다. 감사는 불안을 낮춥니다. 불안이 낮아지면 판단이 맑아집니다. 맑은 판단은 손해를 줄입니다. 손해가 줄면 여유가 생깁니다. 여유가 생기면 베품이 가능합니다. 베품은 신뢰를 키웁니다. 신뢰는 더 큰 문을 엽니다. 문이 열리면 흐름이 옵니다. 흐름은 꾸준함을 좋아합니다. 꾸준함은 습관에서 나옵니다. 습관은 감사를 반복합니다. 반복은 정체를 풀어줍니다. 풀린 마음은 용기를 냅니다. 용기는 선택을 앞당깁니다. 앞당겨진 선택은 기회를 붙잡습니다. 붙잡은 기회는 결실을 만듭니다. 결실은 또 다른 감사를 부릅니다. 감사는 원을 확장합니다. 확장은 부의 체질을 바꿉니다. 체질이 바뀌면 돈이 머뭅니다. 감사는 오늘도 길을 엽니다. 우주는 말보다 감정에 응답합니다. 감사는 감정의 맑은 파도입니다. 파도가 높을수록 신호가 멀리 닿습니다. 진심의 떨림이 현실을 흔듭니다. 눈물이 맺히면 주문이 닿습니다. 감정은 행동의 연료가 됩니다. 연료가 충분하면 망설임이 줄어듭니다. 감사는 심장을 안정시킵니다. 안정은 선택을 단단히 합니다. 단단함은 협상을 유리하게 만듭니다. 유리함은 성과를 빠르게 합니다. 감정이 평화로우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실수가 줄면 수익이 고릅니다. 고른 수익은 자신감을 키웁니다. 자신감은 또 다른 시도를 부릅니다. 시도는 기회의 어머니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감정을 찾습니다. 준비는 감사의 반복에서 나옵니다. 반복은 파동을 일정하게 만듭니다. 일정한 파동은 신뢰를 부릅니다. 신뢰가 쌓이면 추천이 늘어납니다. 추천은 문을 여러 개로 나눕니다. 여러 문은 리스크를 분산합니다. 분산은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편안함은 긴 호흡을 허락합니다. 긴 호흡은 큰 판을 보게 합니다.
큰 판을 볼 줄 알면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두려움이 줄면 기회는 가까워집니다. 감정은 결국 숫자보다 빠릅니다. 빠른 신호가 길을 예고합니다. 그 길 위에서 감사가 빛납니다. 빛나는 감정은 사람을 모읍니다. 사람이 모이면 생태계가 생깁니다. 생태계는 부의 토양이 됩니다. 감사는 그 토양의 비입니다. 결핍은 시선을 시험합니다. 감사는 초점을 다시 맞춥니다. 지붕의 고마움이 먼저 떠오릅니다. 비를 피할 수 있음에 안도합니다. 맑은 물과 전기가 감사로 빛납니다. 창을 통과한 햇살이 마음을 덮입니다. 작은 기적들이 오늘을 지탱합니다. 지탱되는 마음이 불안을 낮춥니다. 낮아진 불안이 생각을 가볍게 합니다. 가벼운 생각이 해법을 불러옵니다. 해법 하나가 손을 움직입니다. 움직인 손이 공간을 정리합니다. 정돈된 공간이 정신을 정리합니다. 정신이 정리되면 지출이 줄어듭니다. 줄어든 지출이 누수를 막습니다. 막힌 누수가 저축을 키웁니다. 커진 저축이 선택지를 늘립니다. 늘어난 선택이 협상을 강하게 합니다. 강한 협상이 비용을 낮춥니다. 낮은 비용이 수익을 보호합니다. 보호된 수익이 미래를 덜 두렵게 합니다. 두려움이 줄면 아이디어가 자랍니다. 자란 아이디어가 수입원을 늘립니다. 늘어난 수입원이 리스크를 희석합니다. 희석된 리스크가 잠을 편히 합니다. 편안한 잠이 내일을 단단히 합니다. 단단한 내일이 다시 감사를 부릅니다. 감사는 현실의 해상도를 올립니다. 해상도가 높아지면 기회가 보입니다. 보이는 기회가 손에 잡힙니다. 잡힌 기회가 이야기로 남습니다. 이야기가 브랜드를 만듭니다. 브랜드가 가격을 지켜줍니다. 가격을 지키면 부가 축적됩니다. 감사는 이 전 과정을 잇습니다. 큰 꿈은 마음의 크기 문제입니다. 마음속 크기를 먼저 줄여봅니다. 한 입 크기로 잘라봅니다. 작아지면 두려움이 약해집니다. 두려움이 약해지면 발이 가벼워집니다. 가벼운 첫걸음이 리듬을 만듭니다. 리듬은 추진력을 낳습니다. 추진력은 벽을 문으로 바꿉니다. 문이 되면 드나들 수 있습니다. 드나듦이 익숙함을 만듭니다.
익숙함이 속도를 만듭니다. 속도는 성과의 가속기입니다. 가속이 시작되면 균형이 필요합니다. 균형은 감사가 맡아줍니다. 감사는 과속을 완화합니다. 완화된 속도가 오래갑니다. 오래가는 길이 부를 만듭니다. 부는 지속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지속은 체력과 습관의 합입니다. 체력은 휴식과 감사에서 나옵니다. 휴식이 창의성을 회복합니다. 회복된 창의성이 효율을 올립니다. 효율이 마진을 지켜줍니다. 지켜진 마진이 위험을 덜어줍니다. 위험이 줄면 투자 눈이 맑아집니다. 맑은 눈이 좋은 판을 고릅니다. 좋은 판이 성장을 증폭합니다. 증폭은 공유를 가능하게 합니다. 공유는 신뢰를 두껍게 합니다. 두꺼운 신뢰가 가격을 올립니다. 가격은 가치의 소리입니다. 가치는 감사로 강화됩니다. 강화된 가치는 다음 꿈을 초대합니다. 꿈은 다시 작게 나뉩니다. 작은 걸음으로 또 갑니다. 어둠은 방향을 묻습니다. 감사는 답을 속삭입니다. 속삭임을 들으면 마음이 놓입니다. 놓인 마음이 길을 봅니다. 길이 보이면 작은 발걸음을 뗍니다. 작은 발걸음이 정체를 녹입니다. 녹은 자리에 희망이 스며듭니다. 희망은 에너지의 불씨입니다. 불씨에 감사를 불어넣습니다. 불길이 아니라 따뜻한 온기가 퍼집니다. 온기가 손을 움직입니다. 움직임이 흐름을 만듭니다. 흐름은 사람을 불러옵니다. 사람은 연결을 가져옵니다. 연결은 기회를 가져옵니다. 기회는 수익을 동반합니다. 수익은 자신감을 키웁니다. 자신감은 시야를 넓힙니다. 넓어진 시야가 패턴을 봅니다. 패턴을 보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줄어든 실수가 자본을 지킵니다. 지켜진 자본이 실험을 허락합니다. 실험이 통찰을 키웁니다. 통찰이 전략을 고도화합니다. 고도화가 비용을 낮춥니다. 낮아진 비용이 이익을 두껍게 합니다. 두꺼운 이익이 충격을 흡수합니다. 흡수력이 위기를 견딥니다. 견딘 조직이 신뢰를 얻습니다. 신뢰가 브랜드가 됩니다. 브랜드가 시간을 아낍니다. 아낀 시간이 더 큰 기회를 부릅니다. 큰 기회도 결국 작은 감사에서 왔습니다. 감사는 어둠을 축복으로 바꿉니다. 축복은 다시 길을 넓힙니다.
잠재의식은 그림으로 말합니다. 원하는 장면을 또렷이 그려봅니다. 그 장면을 자주 눈에 띄게 둡니다. 반복 노출이 믿음을 만들습니다. 믿음이 행동을 자동화합니다. 자동화가 지속을 쉽게 합니다. 지속은 현실을 비슷하게 만듭니다. 비슷함이 결국 같음이 됩니다. 같아진 순간 성과가 나타납니다. 성과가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강화된 이미지는 기준을 만듭니다. 기준이 제한을 거릅니다. 거름망이 질을 지킵니다. 지켜진 질이 가격을 받습니다. 가격은 곧 신뢰의 척도입니다. 신뢰가 파트너를 부릅니다. 파트너가 범위를 넓힙니다. 넓어진 범위가 위험을 나눕니다. 나뉜 위험이 담대함을 줍니다. 담대한 마음이 더 큰 그림을 허락합니다. 큰 그림을 다시 벽에 붙입니다. 이미지와 감사가 서로를 비춥니다. 비춘 마음이 불안을 녹입니다. 녹은 자리에 평화가 깃듭니다. 평화가 집중을 도와줍니다. 집중은 디테일을 살립니다. 살아난 디테일이 완성도를 높입니다. 완성도가 팬을 만듭니다. 팬은 브랜드의 날개입니다. 날개가 시장을 건너갑니다. 건너간 시장이 매출을 다변화합니다. 다변화가 충격을 완화합니다. 완화된 구조가 오래갑니다. 오래가는 구조가 바로 부입니다. 감사는 불꽃이 아니라 등불입니다. 등불은 꺼지지 않음을 목표로 합니다. 작지만 꾸준한 빛을 냅니다. 꾸준함이 신뢰를 키웁니다. 신뢰가 계약을 부릅니다. 계약이 현금을 만듭니다. 현금이 심장을 안정시킵니다. 안정은 실수를 줄입니다. 줄어든 실수가 시간을 벌어줍니다. 벌어진 시간이 공부를 허락합니다. 공부가 경쟁 우위를 만듭니다. 우위가 가격을 지켜줍니다. 지켜진 가격이 마진을 남깁니다. 남은 마진이 재투자를 부릅니다. 재투자가 눈덩이를 만듭니다. 눈덩이는 경사면을 타야 큽니다. 경사면은 시장의 파도입니다. 파도는 균형을 요구합니다. 균형은 루틴에서 나옵니다. 루틴은 감사로 닻을 내립니다. 닻이 배를 흔들림에서 지킵니다. 지켜진 배가 먼 항해를 합니다. 먼 항해가 이야기로 남습니다. 이야기가 커뮤니티를 만듭니다. 커뮤니티가 방어막이 됩니다. 방어막이 위기를 흡수합니다. 흡수된 위기 뒤에 성장이 옵니다. 성장이 와도 마음은 낮춥니다. 낮춤이 교만을 거둡니다. 거둔 마음이 다시 배웁니다. 배움이 루틴을 갱신합니다. 갱신된 루틴이 효율을 높입니다.
효율이 일관성을 지켜줍니다. 일관성이 결국 마법입니다. 사랑의 파동과 돈의 파동은 닮았습니다. 감사는 그 사이를 잇습니다. 사랑이 깊을수록 마음은 넉넉해집니다. 넉넉함은 협상을 부드럽게 합니다. 부드러움이 갈등을 줄입니다. 갈등이 줄면 비용이 줄어듭니다. 줄어든 비용이 수익을 키웁니다. 수익이 커지면 나눔이 가능해집니다. 나눔은 신뢰를 낳습니다. 신뢰는 평판을 만듭니다. 평판은 소개를 불러옵니다. 소개는 마케팅 비용을 줄입니다. 줄어든 비용이 이익을 지킵니다. 이익이 지켜지면 팀이 행복해집니다. 행복한 팀이 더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좋은 제품이 재구매를 이끕니다. 재구매는 안정적 흐름을 만듭니다. 안정은 투자자를 안심시킵니다. 안심이 자본 비용을 낮춥니다. 낮은 비용이 가치를 올립니다. 가치가 오르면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넓어진 폭이 리스크를 분산합니다. 분산은 마음의 평화를 지킵니다. 평화는 사랑의 기초입니다. 사랑은 관계를 단단히 합니다. 단단한 관계가 위기를 버팁니다. 버틴 조직이 시장을 점유합니다. 점유가 경쟁을 누그러뜨립니다. 누그러진 경쟁이 협력을 부릅니다. 협력이 생태계를 만듭니다. 생태계가 모두의 파이를 키웁니다. 키워진 파이가 사회적 신뢰를 올립니다. 사회적 신뢰가 브랜드를 공공재로 만듭니다. 그 지점에서 사랑과 돈은 하나가 됩니다. 그 다리를 감사가 놓습니다. 두려움은 부족의 이야기입니다. 부족의 이야기는 소음을 키웁니다. 소음은 판단을 흐립니다. 흐린 판단이 비용을 키웁니다. 커진 비용이 자신감을 깎습니다. 깎인 자신감이 속도를 늦춥니다. 늦춘 속도가 기회를 놓칩니다. 놓친 기회가 두려움을 키웁니다. 이 고리를 감사가 끊습니다. 감사는 지금 있는 것을 비춥니다. 비춰진 현실이 사실을 말합니다. 사실을 보면 과장이 줄어듭니다. 과장이 줄면 공포가 약해집니다. 약해진 공포가 호흡을 허락합니다. 긴 호흡이 장기 시야를 엽니다. 장기 시야가 포지션을 바로 잡습니다. 바른 포지션이 손절을 단호하게 합니다. 단호함이 손실을 한정합니다.
한정된 손실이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빠른 회복이 팀을 지킵니다. 지켜진 팀이 실행을 이어갑니다. 이어진 실행이 학습을 남깁니다. 학습이 시스템을 만듭니다. 시스템이 감정의 요동을 줄입니다. 줄어든 요동이 자본을 지킵니다. 지켜진 자본이 기회를 기다립니다. 기다림이 타이밍을 부릅니다. 타이밍이 성과를 만듭니다. 성과가 두려움을 설득합니다. 설득된 마음이 다시 확장합니다. 확장은 리스크를 관리하길 요구합니다. 관리는 체크리스트에서 시작합니다. 체크리스트는 감사로 마무리합니다. 감사가 다음 사이클을 부릅니다. 하루의 문을 감사로 엽니다. 하루의 불을 감사로 끕니다. 시작과 끝이 같으면 중간이 곧아집니다. 곧은 중간이 길을 곧게 만듭니다. 곧게 난 길이 발을 지치지 않게 합니다. 지치지 않음이 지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속이 쌓이면 신뢰가 됩니다. 신뢰가 쌓이면 평판이 됩니다. 평판이 쌓이면 자본이 따릅니다. 자본이 따르되 마음은 낮춥니다. 낮춘 마음이 배움을 잃지 않습니다. 배움은 다음 도약을 준비합니다. 도약은 타이밍과 겸손을 요구합니다. 겸손은 감사를 품습니다. 감사는 사람을 다시 품습니다. 사람이 곧 자산이 됩니다. 자산이 곧 자유가 됩니다. 자유가 곧 책임이 됩니다. 책임은 나눔으로 완성됩니다. 나눔은 순환을 만듭니다. 순환은 생태계를 살립니다. 살아난 생태계가 모두를 돕습니다. 모두의 도움이 나를 다시 돕습니다. 이 흐름이 인생을 넉넉히 합니다. 넉넉함이 바로 풍요의 본질입니다. 풍요의 본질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평화의 뿌리는 여전히 감사합니다. 감사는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의 감사가 내일의 부를 부릅니다. 내일의 부가 오늘의 감사를 확증합니다. 이 원은 계속 더 넓어집니다. 넓어진 원 안에서 우리는 미소 짓습니다. 미소 짓는 얼굴이 또 감사를 부릅니다. 감사로 시작해 감사로 끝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